허혈성 심장질환 하나면 심혈관은 다 보상된다? 네, 오늘 1교시 첫 번째 주제는요, 바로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시청자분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생소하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선생님 정의부터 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심혈관 질환이라고 하는 건요, 심장과 혈관에 발생하는 질환을 얘기합니다. 우리의 몸은 혈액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을 이제 공급받게 되는데요. 이때 심장은 우리의 몸 구석구석에 혈액을 공급하는 펌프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혈관은 이 혈액이 이동하고 순환하는 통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 혈관에 이상 증상이 생기는 것을 심혈관 질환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심장과 혈관, 아무래도 생명을 유지하는 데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그런 기관인 만큼 심혈관 건강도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흔히 2대 질병, 2대 질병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MC님 혹시 2대 질병 중 심혈관 말고 또 나머지 하나의 질환이 어떤 건지 아실까요?
제가 또 보험스쿨의 반장 아니겠습니까? 뇌혈관 질환 아닌가요?
맞습니다. 역시 이 보험스쿨의 반장다운 그런 명쾌한 답변이셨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뇌혈관 질환과 심혈관 질환, 이것을 가지고 2대 성인 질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특히 이 심혈관 질환을 저 같은 경우는 중년 남성의 검은 그림자다라고 설명을 하시고 또 얘기를 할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중년 남성분들의 대표적인 사망 원인이 바로 이 심혈관 질환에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일단 선생님, 오늘 주제가 허혈성 심장질환 하나면 심혈관은 다 보상이 된다 이런 내용인데 제가 알기로는 이 보험에서 허혈성 심장질환 담보 100% 범위 내에 해당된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 맞나요?
대부분 그렇게 많이들 알고 계세요. 근데 안타깝게도 허혈성 심장질환이 심혈관 전부를 보상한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좀 없어요. 다소 무리가 좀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네.
네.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2020년을 뜨겁게 달구었던 보험 리모델링의 주제 중 하나가 바로 이 혈관 질환을 가지고 좀 더 폭넓은 보장으로 리모델링을 하는 거라고 봐도 무방하겠는데요. 이 혈관 질환을 폭넓게 보상을 한다. 예를 들어서 심혈관 질환의 보상을 가지고 어떤 분이 허혈성 심장 질환으로 폭넓은 보상을 받고 계신 분이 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분께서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는 이런 빈맥으로 인한 질환을 진단받고 수술을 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빈맥이라는 건요, 심박수가 불안정하게 뛰는 이 부정맥 질환의 하나인데요. 하지만 이 부정맥의 허혈성 심장질환을 본다면 이 질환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보상에서 제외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아니 왜죠? 왜냐면 부정맥이 맥박이 불규칙적으로 뛴다라는 건데 이거 뭐 혈관과 관련된 질환이 아닌가요? 어떻게 봐야 될지요?
이 답변을 드리기 전에 먼저 우리가 이 귀에 못이 박히게 듣고 있는 허혈성 심장질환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허혈성 심장질환은요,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이 크라운 모양의 관상동맥이라고 불리는 혈관에서 생기는 질환을 보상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되시는데요. 이 관상동맥은 심장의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어미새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세요. 대표적인 질환으로는요, 혈관이 좁아지는 협심증이 있겠고요. 또 하나 혈관이 또 막혀버리는 급성 심근경색증이 있겠습니다. 관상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게 된다면 심장 근육으로 이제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 결국 이 심장에 이상 증상이 생기게 되고 또 그런 이유로 인해서 심장 혈관이 망가져 버리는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들이 생기게 된다면 우리는 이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또 이제 보험금을 청구하기 위해서 진단서라는 거를 발급받게 되는데, 그걸 가지고 보험사에서 이제 제출을 하게 되면 보험회사에서 어떤 걸 보게 되냐면 이 진단서 한 켠에 보면은 KCD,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한국표준질병사인 분류표에 이제 나와 있는 질병 코드를 보게 됩니다.
네.
그 질병 코드에 따라서 보험금을 지급받게 되는데 이 허혈성 심장질환의 질병 코드에서 벗어나게 된다면 보상받기가 힘들게 되게 되겠죠.
알겠습니다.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았는데 질병 코드 분류표에 따라서 질병 코드가 좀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일단 보험사에서는 질병 코드에 따라 보험금이 지급이 된다 이 말씀을 하신 거죠.
네네네, 그렇습니다. 이 질병 코드 분류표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내 보험에 급성 심근경색증만 있다면 질병 코드 I21에서 I23까지만 보장을 받게 되는 건데요. 만약 이를 제외한 코드를 내가 받게 된다면, 뭐 예를 들어서 협심증의 질병 코드는 I20입니다. 이 협심증의 진단을 받게 된다면 보상을 단 한 푼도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 내가 이 보험이 허혈성 심장질환으로 되어 있다면 허혈성 심장질환은 이 노란 영역 전체를 다 포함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질병 코드로는 I20에서 I25.9까지로 표기를 하고 또 그것을 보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표에서는 소수점까지 나누어지는 질환들은 좀 생략을 했는데요. 이 안에 협심증을 포함한 무수히 많은 심혈관 질환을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혈관 질환을 이야기할 때 허혈성, 허혈성 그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보다 폭넓은 보장을 가져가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알겠습니다.
자, 허혈성 심장 질환으로 가입이 좀 되어 있으면 가장 좀 폭 넓게 보험에 대해서도 대비를 좀 할 수 있다라고 설명해 주셨는데요. 그럼 조금 앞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빈맥이라는 부정맥, 허혈성 심장 질환으로 보상을 받지 못하는 특별한 좀 이유가 있을까요?
아, 네네. 아주 허를 찌르는 질문이었습니다. <laughs> 예.
네.
불행하게도 완벽할 것 같은 이 허혈성 심장 질환에도요, 약점이라는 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허혈성 심장 질환은요, 부정맥과 심부전 같은 질환은 보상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 부정맥은 심장의 맥박이 불규칙하게 뛰는 질환을 얘기하고, 심부전은 펌프 기능에 문제가 생겨서 신체에 혈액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게 되는 그러한 질병을 말하는데요. 부정맥의 질병 코드는 I47에서 I49까지이고요. 심부전은 I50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허혈성 심장질환 보상 영역에서 코드만 보더라도 제외가 되고 있겠죠. 부정맥은 허혈성 심장질환이기보다는 좀 더 넓은 의미의 심혈관 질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 좀 들으셨죠? 부정맥 그리고 심부전은요, 더 넓은 의미의 심혈관 질환이기 때문에 이 허혈성 심장질환으로 보험이 좀 가입되어 있다 하더라도 보장이 좀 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뭐 부정맥, 심부전 같은 질환들 보험으로부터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네네네. 보험업계에서도 보면은 심혈관 질환의 보완이 좀 필요하다라고 많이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이죠. 2020년 하반기에 새로운 보험이 하나 등장을 했고요. 이제는 좀 더 완벽에 가깝게 심장 질환을 보상받을 수 있게 됐다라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보면 이 심장 질환에 대해서 저도 좀 생각이 많거든요.
아, 뭐 가족력이 좀 있으신 건가요?
<laughs> 가족력은 아닌데 이 심장이 좀 가끔가다 뛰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좀 아메리카노 많이 <laughs> 마셔서 그런가 이런 생각을 <laughs> 했었는데 어찌됐건 심장에 대한 염려가 저도 사실 좀 많은 사람 중에 하나라서 이 보험이 새로 나왔다는 소식을 접하고 굉장히 좀 반가웠었어요.
네. 네.
그래서 꼭 많은 분들에게 이 사실을 좀 전해드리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전해드릴 수 있어서 조금 기분이 좀 좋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이어주시죠.
네, 이 과거에 보면요, 심혈관 질환이라고 하면은 허혈성이 가장 좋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렇게 또 많이들 알고 계셨는데 이제는 꼭 그렇다라고만은 볼 수 없겠습니다. 허혈성 심장 질환은 물론이고요. 부정맥과 심부전 그리고 인공소생에 성공한 심장 정지까지도 보상이 가능한 보험도 새로 나왔으니까 심장질환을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는 좀 이런 부분까지도 보험으로 좀 보상받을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참고로 해당 보험의 경우에는요, 심장과 관련되거나 또 심장에 좀 가까이 위치한 혈관도 함께 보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협심증과 뇌졸중의 원인인 죽상경화증을 비롯해서요, 5가지 혈관 질환도 함께 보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주요 사망 원인의 2위가요, 바로 심장질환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뭐 대비하기에는 뭐 영역별로 보험사마다도 좀 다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현명하게 좀 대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뭐 노하우나 팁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 과거에는요, 심혈관 질환 보장 중에서 급성 심근경색증이 상당히 많이 이제 증권상에 나와 있었는데요. 사실 급성 심근경색증 환자는 전체 심혈관 질환 환자 중에 7% 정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 전문가분들께서 허혈성 심장질환으로의 보상 영역을 넓혀야 된다라고 모두가 소리 높여서 이야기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이 허혈성 심장질환 환자 수는요, 전체 심장질환 환자 수의 64%, 그러니까 절반 이상을 차지를 하고 있어서 꽤 보상 영역을 확실히 넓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하지만 완벽히 보상받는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심혈관 질환 모두를 폭넓게 보상받을 수 있도록 준비해둘 것을 저는 권장드리고 있고요. 이제 지금까지 얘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보험이라는 거는 결국 계속해서 발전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과거의 보험이 좋다라고 얘기하는 건 몇몇 전설의 보험들을 가지고 한 이야기인데 마치 옛날 보험은 좋다라고 어디선가 들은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맹목적으로 옛날 보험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으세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질병도 무수히 많이 생겨나고요. 거기에 맞춰서 보험도 계속해서 발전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서요, 보험도 가입을 하시고 또 꾸준한 중간 점검을 통해서 내 보험을 체크해 보시는 것이 올바른 보험을 소유하는 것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심혈관 질환 모두 보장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또 권유를 해주셨거든요. 앞서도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는 중년 남성의 검은 그림자다라고 비유를 하셨어요. 그렇다면 뭐 4050, 4060 세대들의 중년 남성들이 꼭 가입을 해야 되는 건지 어떤 분들이 준비를 좀 해야 될까요?
네, 몇 가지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중년의 남성과 중년의 여성분들, 그리고 심혈관 관련해서 가족력이 있거나 또 이제 흡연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하루에 운동을 30분 이상 하지 않으시는 분들, 그리고 비만을 측정하는 이 체질량 지수라고 하죠. BMI 지수가 30 이상이시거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안 좋으신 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혈압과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요, 건강관리는 물론이고 집에 있는 증권을 한번 열어보시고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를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화면에 보셨을 때 1번부터 4번까지 쭉 봤을 때 4개 다 해당이 된다 하시면 참고로 해주시는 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끝으로 시청자분들께 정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심장은 우리 신체에 굉장히 중요한 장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장 근육의 펌프질로 우리 몸 전체에 혈액을 공급해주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건데요. 이제 뭐 자동차로 치자면 엔진과도 같은 존재가 바로 우리 몸의 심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보면은 암에 대한 니즈가 여러분들 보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 니즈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실비처럼 이제는 필수 보험이 된 게 암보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이유에서인지 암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하실 때 굉장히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살펴보시고 가입을 하시곤 하시는데 혈관 질환에서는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이 자동차의 미션이나 타이어, 마모, 공기압 등 같은 경우는 살뜰히 챙기는데 정작 이 자동차를 굴러가게 하는 원동력인 이제 엔진은 챙기지 않는 그런 격인 거죠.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이번 시간 주제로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내용을 준비를 해봤고요. 끝으로 이제 당부의 말씀 한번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험을 추가하는 것은요, 분명히 경제적인 부담으로 다가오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에 반드시 전문가를 통해서 상담을 통해 기존 보험을 점검받으셔야 하고요. 또 리모델링을 하게 될 때에는 내 가계 경제에 문제가 생기지 않는 선에서 이제 리모델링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것이 보험에 가입한 것을 후회를 막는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장을 또 엔진에 비유를 해주셨네요. 우리 장기의 또 심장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죠. 허혈성 심장 질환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다면요. 02-3772-0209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도움 말씀 주셔서 고맙습니다. 박시현 선생님.
감사합니다.